皆さんこんばんは 케이짱 です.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K짱입니다. 매주 금요일 밤 12시 아프리카TV에서 위험한 초대와 기묘한 이야기를 격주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제가 가지고 온 오늘 이야기는요. 사실 제가 이 이야기를 가지고 올까 말까 대략 한 달 조금 넘는 기간을 고민을 했었어요. 자, 왜냐? 이 이야기는 컨텐츠가 시작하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K짱이 정말 열심히 준비해온 이번 컨텐츠. 과연 어떤 내용일까요? 여러분들을 위험한 초대 속으로 모시겠습니다. 자, 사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이야기는요. 제가 한 달 좀 넘는 기간 동안 고민을 했었던 이야기입니다. 왜냐면 처음에 저한테 이렇게 해외 그 어떤 유튜버분의 영상이 떴었어요. 한국분이 아닌 해외 유튜버분의 영상이 떴었는데 어떤 한 크리에이터에 관련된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워낙 이제 뭐 크리에이터 관련된 이런 주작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게 시간이 가면 갈수록 루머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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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커지더니 끝이 없이 계속 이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했고 이 영상을 올렸다 하면 조회수가 아주 대박 터지는 그런 이제 내용들이었어요. 그래서 고민을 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가지고 올까 어떻게 할까. 그렇지만 조사할 내용이 너무너무 점점 점점 많아져서 차마 이 이야기를 어떻게 제가 건들 수가 없었어요. 너무 자료가 방대할 거라고 생각해서 좀 겁을 먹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제가 다음 주에 이제 오늘이 지금 11월 10일 토요일인데요. 근데 이제 제가 다음 주에 1500일 이제 기념일이기도 하고 하여 오늘 조금 힘 좀 줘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틀 동안 정말 오랜만에 한 10시간 정도면 대본이 끝나는데 오랜만에 한 이틀 정도 동안 제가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자료 조사를 막 해서 가지고 왔어요. 아마 제가 위험한 초대하면서 가장 방대한 영상과 사진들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열심히 준비해서 가지고 온 오늘의 컨텐츠는요. 컨텐츠 내용의 주인공은요. 바로 먹방 크리에이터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한번 들어보셨을 이야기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제가 바로 보여드릴 그 크리에이터는요. 바로 이분입니다.
자, KateYup이라는 크리에이터예요. 제가 어제 들어가 본 결과 지금 49.1만 명, 거의 한 50만 명에 육박하는 구독자 수를 보유하고 있는 큰 채널입니다. 자, 이분은요, 먹방, ASMR 컨텐츠를 주로 올리고 있는 크리에이터 분이에요. 자, 그녀의 영상이 처음 올라간 건 2018년 3월 11일 채널이 개설되었고, 첫 영상이 업로드됐던 건 2018년 4월 23일입니다. 자, 그런데 그녀의 약간 모습이 다른 먹방 컨텐츠 크리에이터들 분과는 좀 달랐던 게 바로 눈을 안대로 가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산물들 같은 것들을 그냥 포크나 젓가락을 사용하지 않고 손으로 그냥 막 이렇게 집어먹는 것이 특징이라고 하면 특징일까요? 그리고 항상 자신이 만든 뭐 특별한 소스통과 함께 같이 이렇게 소스를 막 이렇게 찍어가지고 손으로 막 이렇게 먹는 영상들이었어요. 자, 그런데 제가 왜 이 영상을 어떻게 접하게 되었느냐 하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느 날 갑자기 제 그 유튜브 피드에 외국인 분이 이분에 관련된 내용을 전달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녀에 대한 루머에 관련된 건데요. 그녀가 납치되었다. 그녀는 먹방을 하고 싶지 않지만 억지로 음식을 먹고 있다. 그녀의 영상을 보면 뭐 어떤 사람의 목소리가 들린다. 뭐 이런 내용의 영상이었어요. 그런데 저는 예전에 약간 어떤 유튜버 분이 납치되었다 뭐 해가지고 그런, 근데 알고 보니까 나중에 주작이라는 게 밝혀졌잖아요. 저도 그냥 그것 중에 하나일 거겠다라고 싶어서 그 당시에는 그냥 무시하고 넘어갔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여성분의 이런 내용이 저도 모르게 약간 머릿속에 좀 박혔었는지 가끔씩 이 여성분에 관련된 영상을 찾아보게 되더라고요. 이건 좀 몇 개월 전의 이야기예요. 그래서 그냥 처음에는 아, 언젠간 주작이 밝혀지겠지 했는데 그게 아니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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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녀에 대한 루머가 확산되고 있었고 많은 크리에이터 분들이 그녀에 대해 관련된 내용을 업로드하기 시작합니다. 저는 또 제 성격을 알다 보니 이걸 한번 건들면 막 조사를 막 다 찾아볼 텐데 겁이 나는 거예요. 너무 내용이 방대해서 이걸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이 대본 또 정리하려면 자료 조사하려면 또 얼마나 시간이 걸릴까? 라고 생각이 들어서 조금 도망 회피를 했다가 그래 이제 뭐 기념일도 다가오고 하니 그녀에 관련된 내용을 한번 다뤄보자 라는 생각을 한 한 달 전부터 고민했던 것 같아요. 구체적으로 이제 다뤄보자라고 생각했던 것. 그래서 제가 이제 이 그녀에 대한 내용을 준비하였고 역시나 굉장히 방대한 내용이 있었습니다. 너무나 많은 크리에이터 분들이 이제 그녀에 관련된 내용을 다뤘기 때문에 제가 할 수 있는 한 좀 웬만한 영상들은 대부분 다 찾아보았습니다. 그래서 그 찾아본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오늘 전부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그녀의 사진을 보시면 좀 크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약간 햄버거를 들고 있고 빨간 립스틱을 바른 채 포테이토를 이렇게 먹고 있는 영상이었는데 제가 봤을 때 그녀의 영상을 전 다 봤어요. 그런데 그녀와 약간 얼굴 색도 좀 다르고 머리카락 색도 좀 다르고 이런 구강구조나 하관이 조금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게 그녀가 아닐 텐데 이게 그녀 사진이 맞나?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찾아보게 되었죠. 자, 그녀의 프로필을 제가 좀 클로즈업해서 올린 사진입니다. 자, 그녀의 프로필 사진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 사진으로 검색을 하기 시작합니다. 자, 좀 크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Kate Yup 이미지를 검색했는데요. 그녀의 이미지밖에 떠오르지 않아서 파일 선택 후 그녀의 프로필을 짧게 클로즈업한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검색을 해본 결과 따라란, 스톡 컨텐츠입니다. 스톡 이미지가 올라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녀의 사진은 거짓이었습니다. 그 영상에 나와 있는 그녀가 아니었어요. 저도 참 독하죠. 이런 것도 또 기가 막히게 찾아냈다. 스톡 이미지였어요. 유료로 사용할 수 있는 이미지였습니다. 그래서 검사 결과 그녀가 아님이 밝혀졌습니다. 피부 색깔도 하관도 아니니까 결국에는 다른 그냥 모델분의 사진을 프로필로 올려놓은 거예요. 영상 자체에서는 프로필도 가짜인데다가 그 영상 자체에서는 그녀는 이렇게 안대를 한 상태에서 얼굴을 가린 채 모든 영상들이 올라가져 있거든요. 그런 그녀가 왜 이렇게 유명해진 걸까요? 일단 아까도 앞에 말씀드렸지만 그녀에 관련된 끝없는 루머들입니다. 주작이겠거니 했지만 결국엔 이 루머들이 계속 계속 새롭게 또 새로운 루머가 또 새로운 루머가 또 새로운 루머가 계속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께서 대체 어떤 루머인지, 대체 어떤 내용이길래 이렇게 끝이 없이 루머가 확산된 건지 제가 봤을 때 이건 좀 이상하다라고 생각했던 영상들을 제가 좀 싸그리 좀 모아서 갖고 와봤습니다. 어떤 영상인지 저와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제가 중간중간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리면서 영상을 봐 나갈 겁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 처음에 영상부터 보실게요. 이어폰을 꽂고 들으시면 더 디테일하게 들으실 수 있으니까 이어폰 있으신 분들은 이어폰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녀가 뭐라고 말하는지 모르겠지만 댓글에 이런 말이 있었어. 그녀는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어. I'm sick. I'm sick. 난 아파. 라고 말하고 있어. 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들어보실게요.
자, 누군가가 hurry up, 빨리, 빨리 먹으라고 재촉하는 목소리죠. 다시 한번 들어보실게요. 그녀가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녀가 좀 힘들게 먹는 영상이었어. 이 꿀이 한 입만 베어물어도 엄청 단데 이걸 저렇게 쌓아놓고 막 먹어요. 그런데 누가 hurry up 그러더니 갑자기 또 fast, 빨리 라는 소리를 하게 됩니다. 여자가 좀 이렇게 먹기 힘들어하니까 come on 이라는 목소리가 들려요. 방금 보셨나요? 누가 그녀의 상을 찬 것 같은 그런 지금 장면입니다. 그래서 그녀가 조금 이렇게 천천히 먹기 시작하자 상을 치게 됐고 그녀는 또 급하게 뭔가를 먹죠. 급하게 먹기 시작하죠. 들으셨나요? 그녀가 먹으니까 faster, 빨리. Swallow라는 목소리가 들려요. Swallow는 삼켜라는 말이거든요. 누군가가 swallow, 삼켜. 들으셨어요? 여자가 먹으니까 more, 더, 더 먹어. 다시 한번 들어보실게요. 들었어요, 여러분? 이게 조금 잔인한 말인데 I will slit your throat라고 말해. 이게 I will slit your throat가 뭐냐면 네 목을 찢어놓을 거야. 이런 뜻이거든요. 다시 한번 들어보실게요. 들으셨나요? I will kill you. 널 죽일 거야.
그녀가 굉장히 급하게 먹죠. I will kill you 라는 말이 목소리가 들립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제가 지금 중간중간 끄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자막에 제가 자막을 넣어놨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잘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 한 번 더 제가 아무 말도 안 할 테니까 한 번 더 들어보실게요. 그녀가 I'm sick 이라고 말하는 것부터. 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게 루머가 될 정도의 영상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근데 그녀가 먹는 모습을 보면 막 맛있게 먹는다기보다는 막 누구한테 쫓기듯이 막 이렇게 너무 개걸스럽게 이렇게 표현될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먹어요. 근데 이 영상만 본다면 그 누구라도 그녀가 지금 위험에 처해 있을 것 같아. 그게 맞는 것 같아. 그러니까 너무 막 급하게 개걸스럽게 먹고 누가 상을 치거나 누군가 말하면 또 갑자기 막 빨리 먹고 막 급하게 막 입안에 막 꾸겨 넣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맛을 음미하는 게 아니라 그냥 급하게 삼켜 넘기는 그런 이미지가 굉장히 강해요. 그리고 그녀는 얼굴을 가린 상태입니다.
자, 누군가의 협박이 있었을까요? 누군가가 그녀를 협박해서 얼굴을 가린 채 납치해가지고 카메라 촬영을 하면서 억지로 무언가를 먹이는 그런 상황인 걸까요? 그냥 정말 감금당한 채 억지로 먹방을 하고 있는 걸까요? 자, 그런데 그녀에 대한 소문은 이게 끝이 아닙니다. 제가 지금부터 영상을 하나하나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일단 그녀의 루머는요, 그녀가 영상에 사용한 대문자 사용법입니다. 그녀의 영상을 보면요, 가끔 자막이 나옵니다. 뭐 음식 소개라든지 아니면 가끔 음식을 먹을 때 나오는 자막들인데요. 일단 제가 여러분들께 어떤 사진을 보여드릴 겁니다. 가장 유명해진 루머 중 하나입니다. 그 사진 보여드릴게요. 자, 사진을 보시면 알겠지만 좀 보이시나요? Hey, I'm still alive, my friends 라고 되어 있고, 여기는 뭐 everything is okay for me 라고 되어 있고, look at me 라고 되어 있고, prawn, 뭐 just small 뭐 이러면서 이렇게 자막이 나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그녀가 대문자 사용법이 좀 특이하기는 해요. 일단 첫 번째 보면은 hey의 H. 아까 여러분들께 자막이 좀 안 보이실 수 있으므로 제가 또 사진을 갖고 왔습니다. 자, hey의 H, everything의 E, look at me의 L, 그리고 prawn의 P. 앞글자, 그러니까 이게 자막이 나온 순서대로 조합을 해보면 help라는 단어가 됩니다. Help. Help라는 단어가 돼요. Help가 여러분 뭐죠? 바로 도와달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녀가 지금 정말 괜찮은 게 맞는 거야? 그녀가 지금 진짜 감금되어 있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우리에게 약간 사인을 보내는 게 아닐까? 이런 말이 있는 와중에 세상에 이런 영상이 뜹니다. 자, 그녀가 지금 이렇게 뭐라 그래, 저거, 뭐라 그래? 어떤 먹방을 하고 있는 게를 이렇게 뜯으면서 먹고 있는 장면인데요. 그녀의 입 모양을 잘 봐주세요. 보셨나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조금 더 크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보이시나요? 자, 어떤 사람이 댓글을 달았어요. 뭐라고 댓글을 달았냐면 그녀의 입 모양은 도와달라고 외치고 있어요. Help, help. 저는 이 바로 직전 영상도 봤거든요. 그녀가 먹는 입 모양. 근데 그 전까지는 이런 입 모양이 아니었는데 뭔가 약간 진짜 도와달라고 하는 help라는 입모양이 되어 있는 거야. 근데 여기까지 사실 좀 억지 아니야? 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건 좀 너무 억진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다른 그녀의 특이한 대문자 사용법이 또 다른 루머를 낳습니다. 자, 어떤 대문자를 사용했는지 그것도 사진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그녀가 먹방을 하면서 나왔던 자막입니다. 함께 보실게요. 자, The meat is so delicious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soft and tender, 부드럽고 연한 고기야 라고 생선이야 라고 되어 있는데 되게 특이해. 원래 그러니까 so나 뭐 delicious의 D를 대문자로 쓴다든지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녀는 delicious의 중간에다가 대문자를 사용했어요. 그럼 그 중간에 대문자를 사용한 거, 이 문장 자체의 대문자만 보면은 바로 S, O, S 라는 뜻이 되는 거죠. Help라는 단어를 썼고 또 갑자기 SOS, 특이한 대문자 사용법으로 인해서 그녀가 정말 위험에 처한 게 맞는 것 같다. 우리에게 계속 사인을 주고 있는 거야. 그녀를 도와줘야 돼. 라는 말들이 계속 진행되고 있었어요. 그런데 더 큰 루머가 확산된 건 바로 이 영상 때문입니다. 어떤 영상인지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자, 그녀가 직접 만든 소스통에다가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막 뭘 먹고 있는 장면인데 그녀의 지금 그 음식을 들고 있는 그 손 모양을 잘 봐주세요. 자, 바로 저런 손 모양이었습니다. 지금도 보시면 알겠지만 여러분들 그녀가 되게 막 이렇게 맛있게 먹는 편은 아니에요. 근데 이 손을 사람들이 뭐라고 해석했냐면 모스부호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녀가 보내고 있는 이거는 바로 I need help 라는 모스부호다. 날 도와줘. 날 도와달라는 모스부호일 것이다 라는 댓글들이 막 달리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럴듯해 보여요. 그죠? 이렇게 뭔가 박자를 타면서 뭔가 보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드니까. 근데 help라는 말이 나왔죠. SOS라는 말이 나왔죠. 그러니까 모스부호, I need help라는 모스부호까지 나왔다고 했어. 그런데 여기서 또 끝이 아닙니다. 그녀의 또 특이한 대문자 활용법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저는 사실 이 영상부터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이 영상에 달린 댓글을 조금 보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도 큰 소스통에서 이제 문어 다리를 막 먹고 있는 그녀인데요. 그녀가 또 대문자를 어떻게 활용했는지 함께 보실게요.
자막이 나올 겁니다. 자, 보이시나요? Oh, I love seafood so much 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도 대문자가 중간중간 들어가 있어요. I O O seafood so much. 그런데 여러분, 이 영상에 이런 댓글이 달립니다. 자, 1분 9초에 그녀는 I love seafood so much 라고 되어 있어. 그런데 그 큰 대문자만 활용하면은 I lose a food so much 라는 뜻이야 라고 되어 있는 거야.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들, 나는 너무 많은 음식을 먹고 있어 라는 뜻입니다. 자, 여기서도 그녀의 특이한 대문자 활용법이 나오죠. 근데 이런 걸 캐치하는 사람들 정말 대단하지 않아? 그래서 I lose so of food so much 라고 나는 지금 너무 많은 음식을 먹고 있어. 그녀가 그런 사인을 보내고 있는 거야 라는 댓글이 달려요. 그러네. 대문자만 쓰면 그렇게 되네. 그러니까. 자, 뿐만 아닙니다. 어떤 사람이 그녀의 음식 재료를 소개하는 그 썸네일을 보고 그 영상 중간 내용을 보고 이런 댓글을 답니다. 정말 소름 끼치는데요. 함께 보실게요. 자, 보시면 이날도 그녀는 굉장히 많은 양의 음식을 먹고 있었어요. Salmon roe, 뭐 giant prawn, 뭐 octopus, lobster, stone crab 뭐 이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걸 먹는데 여기서 어떤 사람이 이런 댓글을 남깁니다. 그녀가 준비해온 음식들 글자를 나열해 본다면 바로 이거다. Salmon roe, octopus, shrimp, giant prawn, stone crab. 앞 글자만 따서 볼까요, 여러분? 그러면 SOS, GPS 라는 뜻이 나와요. 도와줘. GPS를 찍어서 날 도와줘 라는 뜻일까요? 그녀가 정말 음식마저도 이렇게 사인을 보내는 걸까요? 그런데 우연치 않게, 그러니까 뭐 이거를 어떻게 나열하냐 따라 다르겠지만은 약간 조금 억지스러운 느낌도 있지만 SOS GPS라는 뭔가 꺼림칙한 우연은 어떻게 설명을 해야 하는 걸까요? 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정말 진심으로 너무너무 그녀를 걱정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그녀가 너무나 많은 루머에 지쳤던 걸까요? 몇 개월 만에 어떤 영상을 올립니다. 어떤 영상이냐면 바로 이 영상이에요. 자, 나는 여전히 살아있어. 너무 많은 루머가 있었기 때문에 이제 그녀가 나에게 살아있다 이렇게 영상을 올렸어요. 영어로 하면 I am alive 라는 영어가 되죠. 그런데 여러분, 이 I am alive 하면은 I am alive가 돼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또 이거를 캐치했어. 어떻게 캐치했냐면 이렇게 됩니다.
I am alive. 저는 이제 한글로 표시가 되는데요. 외국 사람한테 영어가 표시가 되겠죠? 그런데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이거 조금 어렵게 여러분들이 이해 못하시는 분들도 계실까봐 제가 따로 갖고 왔습니다. 자, 일단 대문자만 보실게요. I, A, A가 나와요. 자, 그런데 spell하면 A, B, C, D, E, F, G, H, I를 보면은 A는 첫 번째 나오니까 1을 뜻하고요. I는 9를 뜻합니다. 그래서 I, A, A를 나열하면 그걸 거꾸로 하면 911. 1이 된다 라는 뜻이에요. 긴급. 뭔지 알지? 그래서 보면은 I의 1, I의 9, A, A의 1, 1. 나열하면 911. I am alive. 그녀가 대문자 활용을 좀 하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911을 보고 이 댓글을 보고 대박. 난리 났네. 대박. 그녀가 정말 이걸 억지로 영상을 올린 게 아닐까? 이런 식으로 또 우리에게 도움을 청하는 게 아닌가? 라면서 사람들이 또 이 I am alive라는 이 그냥 타이틀만으로도 너무나 많은 댓글이 또 달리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정말 지금 위험에 처해 있는 거야. 911을 부르라고 하잖아. 라면서. 근데 그녀가 정말 답답했던 걸까요? 나는 고문을 당하고 있지 않아. 라는 영상을 올립니다. 그 영상 함께 보시죠.